같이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가사를 음미하면서 주 안에서 조용히 두 눈 감고 내 모습 보니 내 안에 자랑할 것 아무것도 없네. 고난의 터널을 지난 후에야 그 사랑 알게 되었네. 주 예수의 은혜가 아니면 살 수 없는 인생인 걸. 나의 약함을 십자가에 못 박어 주의 십자가만 자랑하며 살리라. 주 앞에서 겸손히 무릎 꿇고 기도드릴 때 내 안에 선한 것이 아무것도 없네. 고난의 터널을 지난 후에야 그 사랑 알게 되었네. 주 예수로 옷 입지 아니하며 주와 나의 모습인 것 나의 주님을 내 마음에 모시고 예수 이름만 찬양하며 살리라. 예수.
아멘.
에나토메 또 딸에 어, 찬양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찬양하라.
아멘.
저는 어, 여러분 모르는 굉장한 비밀이 있어요. <laughs> 사실은 어, 누구에게나 밝히고 싶지 않은 어, 어두움의 흑역사가 있어요, 저한테. 그래서 음, 제가 옛날에 공부를 일 등을 쭉 했고, 어, 옛날에 옛날에 급장, 반장, 줄반장을 구 년 했어요. 그런데 천구백칠십구 년도 고등학교 때 이제 비상계엄령 팔십 년 어, 그런 오일팔 그런 것들을 이렇게 지나오면서 제 인생이 바뀌어 버렸어요. 그때 이후로 제가 서울대 법대 에, 거기 들어가서 어, 제 꿈이 이 판사, 그 다음에 대통령까지 이렇게 가려고 사실은 공부를 잘했으니까 사실은 뭐 줄반장 구 년 하고 어, 그 다음에 일 등 계속 했고, 그러니까 당연히 판사를 할 건지 대통령을 할 건지 그것을 결정을 해야 되는 그, 그 시점이 있었어요.
가지러 기로에 섰죠. 아멘.
제가 신학교 뭐 좀 죄송한데 그래 통합측에서는 그래도 좀 일 등으로 들어갔잖아요. 박수 안 쳐요. 박수. 네. 근데 제가 제 자랑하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그때부터 제, 에, 그 군사 반란, 비상계엄, 오일팔 이 과정을 겪으면서 제 인생이 완전히 망가져 버린 거예요. 그래서 그때부터 제가 어, 껌을 씹기 시작을 했어요. 껌.
껌.
나팔바지 입고 침 뱉어가면서 다리 떨면서 어, 껌을 그때부터 씹기 시작했는데 그 껌도 오래 오래 못 가더라고요.
그게 껌.
<laughs> 그래서 제가 어, 서울대는 고사하고 어, 제가 음, 연세대 넣어서 껌을 너무 많이 질겅질겅 씹어서 미끄러져 버렸어요. 그러니까 재수를 하려고 어디로 갔느냐? 전라남도 화순 만년사라는 절이 있어요. 무등산 자락에 있는 절. 거기서 사십 일 동안 주지하고 살았어요.
완전 스님.
이런 얘기 처음 들어보죠? 우리 교회에서도 내가 한 번도 이런 간증 해본 적이 없어요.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 사십 일 동안 만년사라는 절에서 주지하고, 주지가 무슨 어, 예불, 예불 하거나 뭐 제례하거나 할 때 목탁 두드리기, 두드리다가 목이 마름 그 밑에 주막집이 있었거든.
안 주지.
막, 막걸리 몇 사발 이렇게 와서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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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두드리고 그런 주지였어. 어, 근데 굉장히 큰, 웬만한 좀 절인데도 그러더라고. 그리고 주지나 중들 보면은 그 예불 하기 전에 세 시 반이면은 목욕재계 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철저히.
찬물로 할까요? 뜨신 물로 할까?
찬물로.
찬물로 해.
부담.
그리고 그 사람들은 어김없이 마당을 돌아 탑돌이라고.
찬물로.
그래서 요즘에 제가 그거 잘 본받아서 새벽기도 제가 안 빠지고 온 것 같아. 어, 근데 이제 제가 무슨 얘기 하려고 그러냐면은 지금, 음, 원인 제공자가 있잖아요. 원인 제공자가. 근데 우리는, 어, 결론만 가지고 이야기할 때가 많아요. 그죠? 그러니까 지금 엄중한 시기잖아요. 지금 엄중한 시기는 우리가 행동거지를 조심하고 입을 사람한테 벌리는 게 아니고 주님에게 입을 벌리고 기도해야 돼요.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내 생각과 다르면 틀렸다라고 이렇게 지적질하고 조롱하고 말해서도 안 되고, 저 사람은 왜 저 편이냐, 이 사람은 왜 이 편이냐, 이거 얘기해서도 안 돼. 내가 정죄자가 돼서도 안 되고 재판관이 돼서도 안 돼.
아멘.
예수님은 뭐라고 그랬어요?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는데 어찌 네가 판단하고 멸시하고 조롱하고 재판관이 되느냐, 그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아시면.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오늘 말씀에 평안이에요. 평안.
아멘.
히브리 사람들의 인사말이 죽을 놈이 아니고 무슨 놈?
샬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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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을 놈이 아니고 무슨 놈?
샬롬.
샬롬. 그 다음에 헬라 사람들의 인사말은 뭘까?
뭐
아니야.
카리스예요.
카리스.
카리스?
카리스.
카리스는 은혜인데.
은혜란 말이에요. 은혜.
은혜, 그러니까 은혜.
은혜.
여기 뭐 지은혜도 있고 강은혜도 있고 뭐 은혜가 많네. 은혜가 많아. 그러니까 이 샬롬과 카리스, 그러니까, 그러니까 평안과 은혜는 이 기독교 안에서 굉장히 긴밀한 친숙한 단어였어요. 근데 우리는 이 기독교에는 고난이라는 것이 어느 순간 친숙하게 자리매김을 해버렸어요. 그래서 나온 복음서가 있잖아. 고난이 유익이다. 무슨 고난이 축복이고 유익이겠어요? 생각해봐.
아니지.
힘들지. 당해보, 당해보지 않은 사람은 몰라요. 그래서 오늘 시편 사 편 팔 편에 보니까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우리 박수현 목사님, 예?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나를 안전히 살게 하시는 이는 오직 여호와이시니라.
예수 그리스도. 아멘.
그러니까 그만큼 평안히 자고 눕고 그렇게 하는 것도 주님의 은혜가 있기 때문에 가능한
아멘.
아멘.
거예요.
아멘.
예? 어떤 분은 커피 한 잔만 마셔도 잠 못 이루는 분 있죠? 예? 과부들.
과부 아닌데도 못 보는 사람.
과부 아닌 사람, 또 신경이 예민한 사람들.
예민한 사람.
예? 그런 사람들 신경성 악성 빈혈 불치병에 걸렸다고 그러잖아. 예? 그 뭐냐, 신경이 아주 예민한 분들은 이 조그만 이 그 커피만 마셔도 밤잠을 설쳐요. 왜 그러냐면은 그 정도로 예민해 있거든. 예민한 때, 예민한 사람, 예민한 시기에 있는 사람들은 자꾸 염장을 지르면은 그 사람이 어디서 푹 튀어나올지 몰라. 저는 목회하면서, 제가 목회 한 삼십사 년째 지금 하고 있습니다만은, 목회하면서 제가요, 성질을 옛날에 껌을 많이 씹었다고 그랬잖아요.
맞아.
싸움을 잘했어요. 내가 눈이 이 점 영이었어요. 눈이 좋아야 싸움을 잘해.
그렇지.
제가 태권도하고 권투를 했거든요.
좋아.
몸무게가 육십칠 킬로그램에 이 키에. 그러니까 뭐 이 앞차기 하면 이런 데는 바로 그냥 태권도 선수들 그 있죠?
날로.
그거 막, 어? 기여하는 거. 그 정도 수준이었어요. 근데 지금 생각해 보니까 왜 제가 그렇게 철부지 시절을 겪었는지, 예? 회개를 얼마나 많은지 몰라. 나는 새벽마다 예배당에 가서 교인들 그냥 기도하고 다 가면은 송곳을 갈아가지고 내 허벅지가 피가 철철 날 때까지 찔러대. 주님, 나는 죄인입니다. 나는 회개합니다.
아멘.
나는 부족합니다.
아멘.
예? 평안히 안고 주무시기도 해야 되는 상황인데 평안이 없을 때는 굉장히 인생이 힘들고 곤고가 있잖아요.
아멘.
그래서 제가 이 평택 삼성 산업단지 정문에서 위임 목사로 이십이 년을 했잖아요. 이십삼 년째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사표를 내버린 거예요. 우리 교인들이 난리 났어. 생각해봐요. 재산권도 한 육칠십억 되는데 그거 다 한 푼도 예? 안 가지고 사표 내고 그냥 나와버린 거지. 내가 혈기가 많아서 그런 게 아니고 지금까지 나는 그것이 큰 것, 많은 것, 귀한 것, 높은 것 이것만 바라보고 살아온 것 같아요. 그러니까 교회도 몇만 명 교회, 몇천 명 교회 이런 데가 세 군데가 나 담임 목사 와달라고 하는, 하는 교회가 있었어요. 근데 제가 교인들이 눈에 밟혀서 못 간 거예요. 지금까지.
그게 참 목사지.
지금이 참 내 옷에 맞는 것 같아요. 내가 옷도 안 가져와 설교 안 하려고 옷도 안 가져왔더니 우리 사무총장님이 제 거 입으라고 그러면서 이렇게 <laughs> 벗어줬는데 이게 안 맞아요. 내가 몸이 빠져가지고 때거리가 없어서 그런지 몸이 안 맞아요. 이거 그래서 그죠? 그런데 지금이 좋아요. 여러분과 함께하는 지금이 좋고 여러분이 최선을 다해서 기도하고 찬양 인도하고 특송하고 설교하고 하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제가 뒤에서 부끄럽더라고. 예? 부끄러워. 왜냐? 나는 맨날 질겅질겅 껌 씹으면서 남에게 상처 주고 많은 사람들을 뭐 그냥 때리고, 예? 집단적으로 그냥, 예?
날로 날로
구타하고, 예? 짝대기로 구타하고 그런 못된 그 시절을 기억하면서 내가 회개해요. 하나님, 뭐 옛날에 찬송가 천부의 의지 없어서 뭐 들고 옵니다?
빈손 들고
손 들고 옵니다. 그런데 나는 그래서 제가 인생을 거꾸로 살았기 때문에 내가 물구나무를 잘 서잖아요. 이제는, 이제는 잘못 살아보면서 회개한다고 내가 물구나무 쓴 거예요. 사실은. 내 마음을 찢어가는 마음으로. 예? 그래서 제가 목회하면서 성질을 한 번도 안 내, 안 냈어요. 왜 안 냈을까요? 옛날에 너무 성질을 많이 냈기 때문에. 성질 내면은 이제는 죽는다 나는. 예? 그런 회개하는 마음으로 제가 목양 일념을 하고 있습니다.
아멘.
박수 한번 쳐줘요. 좀. 예. 그리고 오늘 본문 에베소 사 장 삼 절 말씀이 뭐예요?
병원에 매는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지키라. 아멘.
평안에 매는 줄이 누구냐면은 성령님이거든요.
아멘.
그러니까 우리는 너 잘났다 나 잘났다 자꾸 아웅다웅 티격태격 할 필요가 없어요.
아멘.
제가 나이가 이제 뭐 사십이 넘다 보니까 이제 그 아무 의미가 없어.
아멘.
예? 뭐 우리 박수월 목사님이 자주 부르는 찬양이 있죠? 특성이 있죠?
예, 겸손, 겸손.
예? 그거 뭐 많이 가졌니 적게 가졌니 뭐 그런 거. 예?
이공일칠 너 가지, 나 가진 것 없어도.
예? 예? 아니 그거 말고도 말고 그분이 저분이 잘 부르는 게 뭐 가진 것 없다고 뭐 어? 예?
자랑치 마라.
예? 근데 꼭 내 마음을 염장을 꼭 찌르는 찬양 같아서 내가 회개했다니까. <laughs> 다 의미가 없어요. 사실 나이가 이제 어느 정도 우린 친구들이잖아.
아멘.
친구들이에요.
예수님 친구예요.
예? 오 년, 십 년, 십삼 년 겪으면 친구들이거든요.
아멘.
나이가 뭐 그렇게 대수냐 하지만 친구들 사이에서는 우리라는 뭐가 있냐, 울타리가 있어요. 그 우리라는 울타리를 그렇게 다 만들기 위해서 세상 사람들은 막걸리도 사주고 맥주도 사주고 담배도 피우고 별짓 다 하잖아. 근데 우리라는 울타리는 어때요?
변해.
그거 없어도 주님 안에서 복음의 능력과 성령의 역사가 있으면 가능해요.
성령.
아멘.
할렐루야.
아멘.
우리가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빨리 끝났으면 했잖아요. 그 전으로 돌아가기 위해서. 끝나니까 그 전으로 돌아가고 있어요. 더 혹심한 춘궁기가 다가오고 있어요. 혹심한 춘궁기가 다가오고 있고 많은 분들이 이중직, 삼중직으로 내몰리고 교회를 문 닫고 교회가 같이 또 합병을 하고 그 다음에 멀쩡한 사역자들이 자살을 하는 분들도 있어. 내 주변에는. 자살을. 예? 그, 그 다음에 제 친구는 이천 명, 예? 출석하는 교회 목사님이 육십오 세에 은퇴를 한다고 공동에서 결의를 하게 되고, 왜 그런, 그런 현상이 나오느냐? 크고 작고 이 문제가 아니단 말이에요.
아멘.
주님은 이런 모든 과정을 통해서 본질적인 차원에서 우리의 주의 종들이 기경되기를 원해요.
아멘.
아멘.
철저히 성령의 역사로 기경되기를 원하고 복음의 능력으로 기경되기를 원하고 지역적인 사소한 것에 의해서 좌지우지 당했던 우리의 모든 것들이 시선이 주님을 향해서 바라보고 주님 까닭에 우리는 사나 죽으나 주님의 것이라고 고백하게 되고 성령의 강력한 역사에 의해서 평안에 매는 줄로 하나 되기를 힘써 지킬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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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여러분 가정, 여러분이 섬기는 목양지와 기도원과 선교지와 이웃이 어떤 상황에 있든지 상황에 따라 환경에 따라서 일희일비하지 마시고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에 있는 말씀처럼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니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 같지 아니하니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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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아멘.
오늘 강지용 목사님이 말씀하신 디모데후서 일 장 칠 절 팔 절 말씀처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사랑과 능력과 근신하는 마음이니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아멘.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고난이 유익인 거예요. 그래서 고난이 유익이고 복음이 있는 곳에서는 고난이 항상 따라다닙니다.
아멘.
그래서 고난을 통해서 우리의 신앙이 자라게 돼요. 오늘 로마서 팔 장 육 절에 어떤 말씀이 있습니까?
아멘.
육신의 생각은 뭐예요? 사망이에요.
사망.
왜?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입니다.
예? 왜 육신의 생각이 사망일까요? 왜 육신의 생각은 사망일까요?
세상 것 따라
예? 육의 생각이 왜 사망일까?
놀기 좋아해서.
놀기 좋아해서?
네.
여러분 생각해봐요.
육의 생각이
주님이 뭐라고 말했어요? 회칠은 뭐라고 써?
무덤.
무덤아. 여러분, 내가 장례식을 많이 했거든요. 근데 거기에는 항상 횟가루가 있어. 무덤에는. 왜 그럴까? 첫 번째는 벌레가 틈타지 못하도록.
들어가지 말라고.
두 번째는 뭐가 있을까? 무속적인 것이 있어.
그,
귀신을 떠나보내고 물리치게 하기 위한 무속적인 개념. 회를 칠해.
음,
그 다음에 인도에 가보면은, 제가 인도에 많이 갔거든요. 인도에 가보면은 항상 집 앞에 뭐가 있느냐? 회가 있어.
음,
그 다음에 그 사람들은 얼굴이 하얘요? 시커먼세요?
시커매서.
시커먼서 블랙죠. 그 다음에 여기다 뭘 발라? 하얗게.
하얘.
분을 발라.
어,
그 사람들이 핸디캡은 시커먼 거예요. 예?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횟가루로 위장 전술을 하고 내 마음의 죄악을 감추고 이중 플레이하고 언론 플레이하고 뒤통수 치고 이런 모든 일련의 것들이 모순이다. 그 말이에요. 주님은. 모순이다. 철저히 가면 쓰고. 그래서 심리학 용어로 페르조나 상태라고 해요. 페르조나가 뭐냐? 예? 이중인격자, 가면을 쓰는 거죠. 여기서는 이 말하고 저기서는 저 말하고 앞에서는 웃고 뒤에서는 이렇게 험담하고 다니고. 제일 안 좋은 습관성 악성 빈혈 불치병에 걸린 사람이 그런 사람이에요.
아멘.
그래서는 안 되는 거거든요.
아멘.
인간관계가. 그래서 우리 주의 종들은 들었던 것이 있더라도 남의 비밀을 들었더라도 천기누설죄로 걸려. 뭐냐? 자꾸 말을 옮기고 다니고 뒤통수 치고 거짓말하고 속임수를 하고 가면을 쓰고 다니고 이거 주님이 싫어해.
아멘.
성령을 훼방하는 자는 이 생에서도 저 생에서도 뭐한다? 사함을 받지 못한다고 그러잖아요.
얻지 못한다.
이게 저, 저는 성령죄라고 생각을 해요.
아멘.
성령 훼방죄. 철저히 우리가 주님 앞에서 겸손해야 돼. 아까 제가 우리 같이 불렀잖아요. 주 앞에서 어떻게? 겸손히. 십자가만 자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예수의 피! 예수의 피의 공로로 인해서 사함받은 저와 여러분이 주님 앞에서 모순된 삶을 사는 것이 아니고 날마다 상대방 가슴을 못을 박고 찔러대고 그렇게 재판관이 되는 게 아니고 내 가슴을 찔러야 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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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할렐루야!
아멘.
나는 의인이고 너는 죄인이고 이런 모습이 아니에요.
아멘.
그래서 저는 너무도 부족한 사람이기 때문에 매일 새벽을 깨우면서 허벅지 피가 철철 날 때까지 송곳을 갈아서 찔러대고 있습니다. 그 송곳은 뭐냐? 에베소인 말씀처럼 성령의 검인 말씀이에요. 말씀의 무기가 있어야 돼. 우리 우리 오 목사님은 어느 곳을 찔러도 말씀이 툭툭 나오죠.
아멘.
예? 내일 모레 이제 백이십 수가 이제 다 돼가는데도 불구하고 어떤 곳을 찔러도 하나님의 말씀이 나와요, 안 나와요? 나와요. 이거는 우리가 좀 본받아야 돼, 사실은. 그 다음에 찬양을 할 때는 항상 준비된 자세. 옛날 찬양이냐, 지금 찬양이냐, 뭐냐, 셀라냐, 뭐냐 해서 미리 준비해서 나오는 모습. 이런 모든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은 역사하셔요. 그래서 우리가 뭐 지적질하고 말하고 이렇게 험담하지 않아도 일사불란하게 일목요연하게 질서 있게 이렇게 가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시고 카오스의 상태. 카오스가 뭐예요?
아멘.
혼돈의 상태. 혼돈의 상태에서 어떻게 바꾸셨냐면 코스모스로.
우주 상태, 질서 상태를 바꿀 수 있어요.
아멘.
이 cosmology의 우주적인 차원에서 우리가 조금 더 본질적인 차원에서 잘못된 것을 기경하고 십자가 밑에 나의 모든 모순된 것을 민낯, 민낯으로 내려놓고 회개하고 자복하고 통회할 적에 평안이 쓰나미처럼 강력하게 강하게 여러분의 심령과 가정과 자녀들과 목양지를 엄습할 줄 믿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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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우리 눈을 지그시 한번 감아보셔요. 눈을 지그시 감고 믿음의 주 온전케 하시는 예수를 바라보고 우리의 사도이시고 대제사장인 예수를 깊이 생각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은 나 위해서 그 모진 혹독한 십자가를 달게 지셨는데 주님과 상관없이 내가 회칠한 무덤이 되어 주님을 훼방하고 성령을 훼방하고 모순된 재판관의 자리에 서지는 아니했는지 주여 나를 내려놓습니다.
아멘.
주님, 나는 주님뿐입니다.
아멘.
주님이 나를 철저히 성령으로 성령으로 강하게 강하게 주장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완전히 기도합니다. 우리 말씀을 생각하면서 찬양 한 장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폭풍 같은 환난이 볼 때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야곱의 하나님 여호와가 응답하리라. 낙심되고 어려워질 때 인내하며 기도하여라. 다윗의 하나님 여호와가 응답하리라. 담대하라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모든 것을 주께 맡기면 약속대로 이루어지리라. 내가 너를 도와주리라.
내가 너를 도와주리라. 참기 힘든 슬픔이 와도 감사하며 찬송하여라. 위로의 하나님 여호와가 응답하리라. 억울한 일 당할지라도 감사하며 찬송하여라. 구원의 하나님 여호와가 응답하리라. 담대하라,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모든 것을 주께 맡기면 약속대로 이루어주리라. 내가 너를 도와주리라. 내가 너를 도와주리라.
아멘.